2026년 개띠 여러분, 올해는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기운이 열리는 해입니다. 겉으로는 별다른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내면에서는 작년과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형성되고 있으며 특히 마음이 정리되고 삶이 안정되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개띠는 본래 성실함과 책임감, 그리고 강한 신뢰를 바탕으로 움직이는 띠인데 올해는 이러한 성향이 더욱 긍정적으로 작용하여 주변 환경과 인연의 흐름까지 밝게 비춰줍니다. 마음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지면서 스스로의 방향성을 자연스럽게 찾아가는 해가 되겠습니다. 2026년의 핵심 기운은 정리와 안정입니다. 그동안 해결되지 않던 문제나 불필요하게 복잡했던 일들이 차근차근 정돈되며 마음이 한층 더 편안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아도 여러분의 내면이 조용히 안정되면서 상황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해입니다. 특히 개띠는 원래 한번 마음을 먹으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그 꾸준함이 빛을 발하며 조용한 성취가 쌓여가는 흐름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과의 인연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 필요한 조언을 해주는 사람, 기회를 열어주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으며 이러한 흐름이 올해 개띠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신뢰감 있는 태도와 진중함이 인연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연결되는 흐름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제 년생별 흐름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1958년 무술생 개띠 여러분은 올해 안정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동안 몸과 마음이 함께 지쳐 있었다면 2026년에는 예기치 않은 도움을 통해 평온함이 찾아오고 컨디션이 회복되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재물 흐름도 조용히 상승하기 때문에 무리한 새로운 계획보다 기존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큰 이득을 가져옵니다. 1970년 경술생 개띠 여러분은 올해 사람과의 인연 속에서 중요한 기회가 열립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 혹은 신뢰할 수 있는 관계로부터 좋은 정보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흐름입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관계 정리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 과정 속에서 새로운 선택이 더욱 선명하게 보일 것입니다. 1982년 임술생 개띠 여러분은 올해 직감이 강해지고 고민하던 문제의 답을 스스로 찾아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작년에 멈춰있던 일이나 해결되지 않았던 고민이 있었다면 올해는 방향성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실질적인 진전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재물운 또한 비교적 안정적으로 들어오고 생각보다 수월하게 해결되는 일이 많습니다. 1994년 갑술생 개띠 여러분은 새로운 시도와 변화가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사회초년생이거나 방향을 새로 잡는 단계라면 2026년은 기초를 단단하게 다지는 중요한 해가 됩니다. 작은 도전이라도 꾸준히 이어가면 성과가 확실하게 나타날 수 있고 특히 상반기에는 주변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2026년 개띠는 한 해 전체의 흐름이 조용히 상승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반기부터 마음이 안정되고 생각이 정리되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불명확하게 느껴졌던 부분들이 차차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개띠는 원래 책임감이 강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는 성향이 있는 만큼 올해는 그 신뢰와 진중함이 주변 관계 속에서 더욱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여러분의 태도와 말투, 그리고 꾸준한 행동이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자연스럽게 도움이 따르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2026년에는 특히 개띠의 선택과 판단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작년에 고민이 많았던 분들은 올해 들어서 방향을 정하는데 어려움을 덜 느끼게 되고 결정해야 하는 순간이 와도 과도한 부담 없이 선택을 내릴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무리하게 일을 벌이거나 부담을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가장 맞는 선택을 자연스럽게 고르게 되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흐름은 특히 업무와 일상에서 큰 힘이 되어주며 작지만 꾸준한 성취가 쌓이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올해 개띠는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주변에서 여러분에게 상담을 하거나 도움을 구하는 일이 늘어날 수 있지만 올해는 이러한 역할이 개띠에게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과정에서 여러분도 스스로의 생각을 정리하게 되고 그 속에서 중요한 힌트나 방향이 자연스럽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연의 흐름이 매우 부드럽게 이어지는 해인 만큼 사람과의 관계에서 부담을 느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분위기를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2026년 개띠는 삶의 작은 리듬이 한 해 전반의 기운을 좌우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안정된 루틴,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일정들이 한 해의 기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평소보다 피곤함이 느껴지는 시기가 있을 수 있지만 이는 기운이 정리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일 수 있습니다. 휴식을 조금 더 많이 챙기고 무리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일정을 조절해 나가면 몸과 마음의 균형이 자연스럽게 맞춰집니다. 올해는 특히 개띠가 가진 성실함과 꾸준함이 빛을 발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눈에 띄는 성취보다 안정된 기반을 다지는 데 더 큰 집중을 해야 합니다. 감정적인 변화나 갑작스러운 충동에 휘둘리지 않고 한 걸음씩 차분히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흐름은 자연스럽게 밝아지게 됩니다. 개띠의 원래 성향인 신중함과 책임감이 올해의 기운과 정확히 맞물리면서 한 해 전체의 흐름이 더욱 안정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2026년 개띠가 한 해 동안 특히 집중해야 하는 부분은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개띠는 본래 책임감이 강하고 주변 사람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려는 성향이 있어 스스로 감정적 부담을 떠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마음의 여유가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고 감정적 소모를 최소화하는 것만으로도 한 해 전체의 기운이 훨씬 편안하게 흘러갑니다. 마음이 가벼워질수록 기운은 자연스럽게 열리고 그 흐름 속에서 여러분이 바라던 안정과 성장이 함께 들어오게 됩니다. 올해 개띠는 감정적인 산만함을 다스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작은 상황에도 마음이 쉽게 흔들릴 수 있는 흐름이 잠시 나타날 수 있지만 이런 감정의 변화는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잠시 멈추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생각이 명확해지고 불필요한 고민을 자연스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개띠는 평소에도 차분함과 신중함을 기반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올해는 이 두 가지 성향이 감정을 안정시키는데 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또한 올해는 관계에서의 거리 조절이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개띠는 누군가가 도움을 필요로 하면 쉽게 외면하지 못하고 책임을 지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2026년에는 여러분이 무리해서 책임을 떠안기보다 자신에게 필요한 관계와 그렇지 않은 관계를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적으로 부담이 되는 사람과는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어도 되고 여러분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과의 인연은 오히려 올해 크게 도움이 됩니다. 관계의 균형이 잡히면 마음이 안정되고 그 안정은 다시 기회와 흐름을 가져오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2026년은 개띠가 스스로의 기준을 점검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오래된 습관, 반복되던 생각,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되거나 방향을 바꾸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아도 마음속에서 변화가 필요하다는 신호가 들어오면 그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의 원래 성향인 꾸준함과 인내가 올해는 특히 중요하게 작용하며 속도를 조절하면서 한 걸음씩 내딛는 태도가 상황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2026년 개띠는 작은 선택들이 큰 변화를 만드는 해입니다. 하루하루의 루틴, 안정된 생활 패턴, 작은 목표들이 쌓이면서 큰 성취를 이루는 기반이 됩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작은 일에도 에너지가 빠져나갈 수 있으므로 감정적인 균형을 유지하고 필요할 때는 휴식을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개띠는 원래 작은 것에서 큰 것을 만들어내는 힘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그 성향이 더욱 강하게 발휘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6년 개띠가 한 해 동안 반드시 주의해야 할 부분은 감정으로 서두르는 결정입니다. 개띠는 평소에 신중한 편이지만 올해는 특정 시기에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나 주변 의견이 갑자기 몰려들어 순간적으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급하게 결정을 내리면 마음에 남는 선택이 될 수 있으니 중요한 선택일수록 시간을 두고 차분하게 바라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감정을 정리한 다음 움직이면 안정적인 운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그 흐름 속에서 상황이 훨씬 수월하게 풀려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2026년에는 과한 책임감이나 부담을 스스로 짊어지는 태도도 주의해야 합니다.
개띠는 원래 맡은 일을 끝까지 책임지려는 성향이 강하지만 올해는 그 책임감이 지나치면 몸과 마음의 균형이 무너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의 감정이나 상황에 깊게 관여하려 하면 에너지가 크게 소모될 수 있으므로 선을 적절하게 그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와야 할 부분과 거리를 두어야 할 부분을 스스로 구분하면 마음의 무게가 크게 줄고 한 해의 흐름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또한 올해는 무리한 확장이나 갑작스러운 변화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한다면 충분한 준비와 안정된 기반을 갖춘 후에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충동적으로 방향을 바꾸거나 계획을 크게 확장하면 흐름이 어긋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환경과 확실한 조건 속에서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2026년 개띠에게 더 큰 이득을 줍니다. 이미 하고 있는 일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올해 운과 더 잘 맞는 흐름입니다. 2026년에는 몸의 피로가 누적될 수 있으므로 생활 리듬 관리가 중요합니다. 개띠는 평소에도 책임감 때문에 휴식을 미루는 경우가 많지만 올해만큼은 작은 휴식과 마음의 여유가 전체 기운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지나치게 긴장하거나 스스로를 몰아붙이기보다는 자신에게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순간마다 잠시 쉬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균형들이 한 해 전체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기반이 됩니다. 또한 올해는 불필요한 갈등이나 감정적인 논쟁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개띠는 본래 말과 행동에 신중하지만 올해는 특히 감정이 얽히는 상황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이 편안할수록 흐름이 좋아지고 스스로를 지키는 선택을 할수록 좋은 기운이 따라옵니다. 상황을 부드럽게 넘기고 마음을 크게 쓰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평온한 흐름이 유지되며 큰 기회와 안정적인 재물운이 다가오게 됩니다. 2026년 개띠는 균형을 잃지 않는 태도가 모든 부분의 핵심이 됩니다. 감정적 소모를 줄이고 부담을 나누고 작은 흐름 속에서 안정감을 찾는 것만으로도 한 해의 운은 크게 밝아집니다. 부드러운 흐름 속에서 차분하게 움직이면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고 그 기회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이 형성됩니다. 마음이 편안해질수록 한 해의 모든 부분이 정리되고 밝은 기운이 삶 전반을 감싸게 되는 시기입니다. 2026년 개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올해는 눈에 보이는 속도보다 마음의 안정과 균형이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진다는 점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변화가 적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의 내면과 주변 환경이 천천히 안정되며 앞으로를 위한 기반을 다져가는 시기입니다. 이와 같은 기운은 겉으로 드러나는 급격한 변화보다 훨씬 단단하고 오래 이어지는 안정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조바심을 내지 않고 차분히 한 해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6년은 개띠가 스스로를 더 잘 이해하고 마음의 질서를 되찾고 감정과 생각을 정리해 나가는 해입니다. 이를 통해 그동안 놓치고 있었던 부분을 자연스럽게 발견할 수 있으며 오랫동안 쌓아온 성실함과 꾸준함이 드디어 제자리를 찾는 해가 됩니다. 특히 마음이 평온해지는 순간마다 길이 열리고 편안한 태도를 유지할수록 재물과 인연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맞춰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억지로 밀어붙이기보다 자연스럽게 주어진 흐름에 맞춰 움직이면 올해는 여러분에게 가장 알맞은 기회가 조용히 다가오게 됩니다. 또한 올해는 주변 사람들과의 인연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이나 깊은 신뢰를 주는 인연에서 든든한 조언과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크고 소소한 대화 속에서도 방향을 잡을 중요한 힌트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개띠의 진중함과 성실함은 올해 더욱 강한 영향력을 발휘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고 그 신뢰가 다시 여러분에게 안정된 기회로 돌아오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도 2026년 개띠는 조급함보다는 안정, 확장보다는 정리, 속도보다는 균형이 한 해를 밝히는 핵심이 됩니다. 작은 선택과 반복되는 일상이 한 해 전체를 변화시키는 중요한 힘을 가지게 되며 마음의 무게를 덜어낼수록 기운이 가벼워지고 인생의 흐름이 더욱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스스로를 돌보고 마음의 공간을 확보하는 것만으로도 올해의 기운은 훨씬 밝아질 수 있습니다. 2026년 한 해가 개띠 여러분께 평온함과 안정, 그리고 조용하지만 확실한 성장을 가져다 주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여러분이 노력해온 모든 과정이 올해 더 단단한 기반으로 자리 잡고 그 기반 위에서 새로운 기회가 편안하게 찾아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음이 안정되면 길은 자연스럽게 열리고 그 길은 여러분이 걸어온 성실함을 바탕으로 더욱 빛나게 될 것입니다.